일 차 대전의 결과물로 태어난 폴란드. 그 당시 폴란드 영토는 독일과 러시아의 영토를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었기에 독일과 러시아의 울분은 매우 컸습니다. 또한 폴란드는 승전국인 영국과 프랑스라는 백을 믿고 일 차 대전 패전국인 독일과 이미 적백 내전의 혼란에 빠져있던 러시아를 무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후 히틀러는 빼앗긴 영토를 되찾고 일 차 대전 패전의 서러움을 말끔히 씻어주겠다는 약속으로 집권을 했고, 이 약속에 따라 폴란드 침공을 시작합니다. 당시 독일은 자원도 딸리고 위치도 양면전쟁에 빠지기 쉬운 불리한 위치였기 때문에 독일에게 가장 좋은 전략은 오직 속전속결 전략뿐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독일은 이때까지 전쟁에 대비하여 만반의 준비를 해왔지만 국민적 여론과 대공황의 여파로 군사력 증강이 쉽지 않은 다른 국가들은 전쟁 대비가 상대적으로 매우 빈약했습니다. 그러나 독일이 시간을 끌수록 경쟁 국가들도 독일의 군사력을 추월할 가능성이 컸습니다. 따라서 독일은 경쟁국들이 군사력 증강을 하기 전에 독일이 강력할 때 빠르게 전쟁을 끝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약 백만 명의 지상군을 보유한 폴란드와의 전쟁을 신속하게 승리로 끝내야만 했습니다. 이에 독일 육군 총사령부는 폴란드를 신속하게 굴복시킬 작전을 만들게 되고, 이 작전을 세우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사람이 독일군 최고 전략가 erich von manstein 중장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룬트슈테트 휘하의 남부집단군 참모장 만슈타인의 폴란드 침공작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폴란드 침공 암호명 백색작전. 제 전략은 이렇습니다. 작전을 짤 때 주공을 어디에 둘지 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독일군의 주공은 남쪽이 될 것입니다. 독일에서 폴란드 남서쪽, 슬로바키아에서 폴란드 남쪽으로 진격할 것입니다. 이곳에 우리의 기갑부대를 전부 집결시켜 공격해야 합니다. 북쪽은 보조 공격입니다. 북부 집단군은 동프로이센에서 폴란드의 북쪽으로, 그리고 독일 북쪽에서 폴란드의 단치 쪽으로 공격할 것입니다. 기갑부대가 중심이 된 우리의 주공이 폴란드 남부를 빠르게 돌파하여 중부 지역으로 돌입하고 비스툴라강 뒤에서 두 개의 집단군이 링크된다면 비스툴라강 서쪽에 있는 폴란드군은 전부 포위 섬멸될 것입니다. 폴란드군은 자존심이 강합니다. 그들은 단 한 치의 영토도 잃지 않으려는 전략으로 방어를 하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그들의 주력은 바르샤바 서쪽에 거의 몰려 있습니다.
전력이 상대적으로 약한 군대가 방어를 할 때 이렇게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으려고 고집한다면 반드시 모든 것을 다 잃게 됩니다. 이쯤 돼서 재미있는 것은 천구백삼십구 년의 폴란드군 수뇌부와 천구백사십삼 년에서 사십사 년 당시 만슈타인에게 어떤 희생이 있어도 우크라이나를 지켜내야 한다며 발광했던 히틀러의 모습이 똑같았다는 점입니다. 만슈타인이 이미 천구백삼십구 년에 알았던 것을 히틀러는 천구백사십사 년이 돼도 몰랐던 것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 북부 해안지대의 포격을 시작으로 침공을 알린 독일은 양동작전을 실행했습니다. 가뜩이나 독일보다 열세였던 폴란드군 중에서 그나마 정예 부대들은 모두 바르샤바 서부와 북쪽에 몰려 있었습니다. 따라서 강력한 기갑부대가 집중된 룬트슈테트가 이끄는 독일 남부 집단군 쪽 진격로는 그야말로 약한 폴란드군만 있었기에 진격이 쉬운 무풍지대였습니다. 독일 남부 집단군의 기갑부대들은 비스툴라강을 향해 쾌속 진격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폴란드군은 동프러시아 남부와 바르샤바 서북쪽에서 보병 위주의 독일군들과 처절한 전투를 하고 있었는데 독일 기갑부대가 바르샤바 후방인 비스툴라강까지 이른 것을 알고 급하게 동쪽으로 반격을 위해 이동하지만 이미 폴란드군 다수가 독일 남부 집단군과 북부 집단군에게 완전 포위되게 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폴란드군은 독일 공군의 맹활약 때문에 반격을 위해 이동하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폴란드군은 루프트바페의 맹폭 앞에 전의를 상실할 지경이었습니다. 이미 만슈타인은 폴란드가 살기 위해서는 단 한 개의 전략이 최선이라고 예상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예 부대를 뒤로 쭉 빼서 강을 중요한 장애물로 이용하여 폴란드군이 포위될 가능성을 미리 없애고 시간을 끌며 대처하는 것이 폴란드에게 가장 좋은 전략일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전략은 산업지대와 농업지대인 폴란드 서부 지역을 모두 포기해야 되는데 폴란드군은 영토 삼분의 일을 포기하는 이 전략을 절대로 하지 못할 것이라고 만슈타인은 예상했습니다. 한편 독일군의 빠른 속도와 파괴력을 지켜본 영부연합국들은 경악했습니다. 일 차 대전의 참호전, 그 피비린내 나던 전투를 여전히 생각했던 프랑스군 지휘부가 가장 크게 놀랐습니다. 그들은 폴란드가 적어도 천구백사십 년 봄까지는 버틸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고작 이 주 만에 이미 승패가 결정돼 버린 것을 보고 독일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만슈타인은 폴란드 전역을 단기전이자 기동전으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투를 정적인 전쟁, 즉 일 차 대전 때처럼 만들지 않고 동적인 전쟁으로 만들어야 했으며 만슈타인은 그런 작전을 짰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폴란드 최고사령관 에드워드 리츠 스미글리는 손쓸 새도 없이 순식간에 패배를 당한 셈이었습니다.
폴란드가 점령된 후 이제 싸움은 서부 유럽에서 벌어질 상황이었습니다. 영프 연합국은 모두 독일과 선전포고 상태였고 이들은 끝까지 싸울 기세였습니다. 히틀러의 마음속 관심은 동부 쪽의 러시아에 있었으나 양면전의 위험을 덜기 위해서는 서부 유럽을 먼저 정리해야 했고 프랑스에게도 일 차 대전에 서력을 해야 했습니다. 당시 영프 연합군의 전력은 흔히 독일보다 약했다고 생각하기 쉬우나 실제로는 독일은 백삼십오 개 사단이 투입 가능했고 영프 연합군은 백오십일 개 사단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차에 있어서도 독일의 이천사백삼십구 대에 맞선 영프 연합군은 사천이백사 대에 달했으며 독일이 우위에 있던 것은 공군이었는데 전투기만 놓고 보면 독일이 팔백여 대, 영프 연합군 삼백삼십여 대였습니다. 당시 독일 육군총사령부는 육군총사령관 브라우위치, 육군 참모총장 할더가 수장이었습니다. 육군총사령부는 비집단군을 주공으로 삼아 네덜란드와 벨기에 북부를 공격함으로써 네덜란드군과 벨기에군을 먼저 섬멸한 후 여기에 투입될 영프 연합군을 상대하는 것을 계획했습니다. 남쪽에 있던 A집단군에게는 북쪽을 공격하는 B집단군을 보호하는 역할을 맡길 생각이었습니다. 육군 총사령부가 세운 이 작전의 목표는 대규모의 프랑스군을 섬멸하는 것보다는 프랑스군을 솜강 남쪽으로 밀어내고 단순히 영국 해협을 점령하는 것에 머물렀습니다. 이것을 본 만슈타인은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당시 A집단군 참모장이었던 만슈타인은 자신의 부대가 조공으로 할당돼서가 아니라 육군 총사령부가 세운 작전으로는 승리를 거두기도 어렵고 승리한다고 해도 작전적 수준의 작은 승리에 불과하다고 예상했습니다. 핵심적인 전투에서 승리를 얻는 것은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오로지 대규모 승리만이 적의 의지를 꺾을 수 있고 항복시킬 수가 있다. 영국 해협을 부분적으로 점령하는 것으로 과연 프랑스가 나 항복하겠소 하겠는가? 적을 항복하게 하는 것은 일부 영토의 점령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적 주력 부대의 포위 섬멸만이 할 수 있다. 따라서 적 주력을 완전히 전멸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작전 목표가 되어야 한다. 육군 총사령부의 계획은 목적부터가 틀려먹었다. 육군 총사령부의 계획은 일 차 대전 당시 슐리펜 계획을 또다시 재현하는 것에 불과하다. 어차피 마지노선을 돌파하는 것은 어렵다. 그렇다면 벨기에 축선뿐인데 연합군은 이미 우리가 여기로 올 것을 훤히 알고 있다. 이 방법으로는 기습의 효과가 없다. 보크의 B집단군의 기갑부대를 몰아준다고 해도 스무 개의 벨기에 사단과 열 개의 네덜란드 사단을 먼저 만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벨기에에는 강력한 요새가 있고 네덜란드엔 하천과 운하와 같은 무수한 천연 장애물들이 있다.
설사 이것들을 다 돌파한다 해도 프랑스 최정예 부대를 또다시 상대해야 한다. 기습효과도 없는 뻔히 올 것으로 예상되는 길에 병력을 들이밀어서 어떻게 승리한단 말인가. 만슈타인은 프란츠 할더 참모총장에게 정식으로 이의제기를 합니다. 참모총장 각하, 육군총사령부의 계획대로 한다면 적 방어선을 뚫고 들어가기도 힘들 뿐더러 뚫는다 해도 적은 부대를 후퇴시켜 계속해서 방어선을 치며 우리와 싸울 것이고 전투는 일 차 대전 때처럼 정적인 대치 상황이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서한을 보내고 이의제기를 하는 만슈타인 중장. 마침내 열받은 육군총사령관 브라우히치와 참모총장 할더는 만슈타인을 A집단군 참모장 자리에서 밀어내어 후방의 보병 군단장으로 전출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이 좌천이 우연치 않게 나비 효과처럼 만슈타인의 계획이 받아들여지는 계기가 되어버립니다. 후방의 보병 군단장으로 밀려난 만슈타인은 국가 원수에게 충성을 표명하는 형식적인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베를린으로 왔고, 이때 히틀러의 수석 군사부관인 슈문트 대령이 우연히 만슈타인의 휘하 장교들로부터 만슈타인 계획에 대해 듣게 된 것입니다. 히틀러를 보좌하는 슈문트 대령은 이 계획을 듣고 상당히 놀라게 됩니다. 히틀러가 육군 총사령부 꼰대들은 패배주의자들이라고 비판하면서 문득 내뱉었던 이야기가 만슈타인의 계획과 비슷한 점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사실 히틀러도 발상 자체는 독일 수뇌부의 꼰대들보다는 창의적인 인물이었습니다만 참모 교육을 받지 못했기에 그의 군사적 능력은 거기까지였습니다. 마침내 슈문트 대령은 히틀러와 만슈타인의 미팅을 주선하게 됩니다. 만슈타인 중장, 서부전선 공세 작전은 나도 불만이 많다. 자네의 생각을 말해보게. 만슈타인의 얘기를 숨도 쉬지 않고 조용히 다 들은 히틀러는 대만족하며 결국 육군총사령부가 세운 작전은 폐기되고 만슈타인의 낫질 작전으로 서부전선 침공 계획은 싹 바뀌게 됩니다. 마침내 천구백사십 년 오월 십일 서부전선에서 서로 간에 숨죽이고 있던 가짜전쟁 포에니 원은 끝나고 만슈타인이 세운 낫질 작전이 시작됩니다. 도대체 만슈타인은 히틀러에게 이때 무슨 얘기를 했길래 하루아침에 육군 총사령부의 계획이 날아가고 만슈타인의 낫질 작전이 채택된 것일까요? 지금부터 서부전선 전역이 시작된 오월 십일로부터 삼 개월 전인 히틀러와의 미팅일이었던 천구백사십 년 이월 사일로 가보겠습니다. 만슈타인과 히틀러의 단독 회의에서 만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총통 각하, 영풍연합군이 뻔히 예상하고 있는 곳에 머리를 들이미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각하, 이 문제는 간단히 해결됩니다.
공세의 주력을 B집단군에서 A집단군으로 옮김으로써 우리는 기습을 할 수 있으며 적 진영에 혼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보조 공격인 B집단군이 네덜란드, 벨기에로 진격한다면 영풍연합군은 예상대로구나 하며 벨기에로 그들의 최정예 부대를 모두 밀어넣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이곳에 최정예 부대를 더 많이 밀어넣을수록 작전 성공률은 더 높아집니다. 그들이 모두 여기에 몰려있을 때 우리의 진짜 공격이 아르덴 숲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때문에 A집단군의 전차와 기동부대를 모두 할당해야 합니다. 아르덴 숲을 통해 진격한다면 삼림지대이기 때문에 기동부대가 이동할 수 없다고 예상한 적의 허점을 찌를 수가 있고 벨기에군과 네덜란드군을 상대하지 않고 직접 영풍연합군을 치는 효과가 있습니다. A집단군이 돌파하게 될 지역의 프랑스군은 상대적으로 약한 전력입니다. 그들의 가장 약한 곳에 우리의 최정예 기갑사단이 공격을 하게 되니 진격은 빠를 것입니다. A집단군은 메지강을 넘어 스당으로 계속 진군하게 될 것입니다. 뒤늦게 벨기에 쪽에 투입되었던 영풍연합군 정예부대들이 주공이 A집단군 쪽임을 알고 서쪽으로 후퇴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신속하게 진격해야 합니다. 그들이 후퇴하여 다시 방어선을 치지 못하도록 계속 진격해야 합니다. 다시 서부전선 전역이 시작된 천구백사십 년 오월. 과연 만슈타인이 히틀러에게 이야기한 대로 되었을까요? 실제 전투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저녁에 뚜껑이 열리자마자 보조 공격인 B집단군은 벨기에와 네덜란드로 진격했으며 만슈타인의 예상대로 영풍연합군 최정예 부대가 모두 벨기에 쪽으로 몰렸고 B집단군 진격은 일단 프랑스 국경에서 멈춰섭니다. 전선이 소강 상태에 들어간 바로 그때 독일군의 진짜 주력인 A집단군 총공세가 시작되었고 A집단군의 진격은 만슈타인 예상대로 스당을 돌파한 후 최고속력으로 영국 해협까지 쏜살같이 진격하게 됩니다. 결국 벨기에군뿐만 아니라 영국군, 프랑스 제일, 칠, 구군 정예부대가 길이 이백 킬로미터, 폭 백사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그물 속에 갇히게 됩니다. 이들의 숫자는 무려 백칠십만 명. 드디어 독일은 만슈타인이 말했던 전략적 승리를 거둘 기회를 잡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 히틀러는 오히려 공황 상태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히틀러뿐만 아니라 국방군 총사령부의 카이텔, 요들, 공군 총사령관 괴링, 제일기갑집단 클라이스트, A집단군 사령관 룬트슈타트가 모두 이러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다 일 차 대전의 악몽을 벗어나질 못했습니다. 영풍연합군이 남쪽으로 반격을 개시하여 퇴로를 차단할지 모른다고 두려워한 겁니다. 기갑부대 스톱 명령에 대한 많은 이유가 있지만 이 이유가 가장 컸습니다. 결국 독일군의 보수적인 꼰대들이 히틀러에게 바람을 넣자 가뜩이나 불안해하던 히틀러는 기갑부대를 삼 일간 정지시키는 최악의 실수를 범하고 맙니다. 천구백사십 년 오월 이십팔 일 프랑스군이 측면 반격은커녕 지리멸렬한 채 가만히 있자 히틀러는 대실수임을 깨닫고 기갑부대 돌격을 명하지만 이미 영국군은 방어선을 구축해놓고 밀려오는 독일 기갑부대를 저지하며 시간을 벌었고 덩케르크의 기적을 통해 삼십삼만 명 이상의 영프연합군은 무사히 살아나가게 됩니다. 다시 시간을 돌려 만슈타인과 히틀러와의 천구백사십 년 이월 사일 일대일 회담. 각하, 저는 전략적 승리를 원합니다. 그것은 적의 최정예 주력 부대를 모두 전멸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야 전쟁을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승리의 기회는 위험을 무릅쓸 때 찾아옵니다. 그래서 A집단군은 측면이 적의 반격에 노출되는 위험을 감수할 것입니다. 절대 기갑부대를 멈추지 말고 계속 진격해야만 합니다. 이미 공황 상태에 빠진 영프연합군이 남쪽으로 반격을 하면 할수록 그들은 서쪽으로 적시에 후퇴를 하지 못하고 더 포위망 안에 갇히게 될 것입니다. 적들의 반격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만슈타인은 이미 전투가 시작되기도 전에 전략적 승리를 위해 기갑부대를 정지하지 말라고 이미 경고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상황을 예상하고 해법까지 내놨던 만슈타인은 마치 삼국지의 제갈공명을 보는 듯 했습니다. 결국 독일군은 프랑스 방어선을 뚫고 들어가는 데는 성공했지만 포위 섬멸에는 실패하게 되었고 만슈타인의 낫질 계획은 아쉽게도 반쪽짜리 승리가 되고 맙니다. 만슈타인의 원래 의도대로 전략적 승리를 하지 못했기에 이후 영국 침공작전인 바다사자 작전과 롬멜의 북아프리카 전투, 이후 노르망디 상륙작전까지 두고두고 이 영향은 계속되게 됩니다. 영프 연합군을 아예 통째로 전멸시키고 이참에 서부전선에서 전쟁을 끝나겠다는 전략적 승리를 계획했던 만슈타인. 그런데 막상 전투가 시작되었음에도 어디에도 그는 보이질 않았습니다. 구데리안을 빼고 기갑부대를 가장 잘 아는 만슈타인이 전투 기간 동안 후방 보병 군단장에 있었다는 것은 역사적 아이러니입니다. 독일 역사상 최대의 승리를 거둔 후 전 독일이 열광의 도가니였을 때 이 모든 승리의 계획자는 매우 아쉬워하고 있었습니다. 독일군 수뇌부의 꼰대들이 망쳐놓은 자신의 작전 계획이 제대로 실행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시작된 독소전에서 또다시 전설을 써내려가게 되는 만슈타인 제이 부가 계속됩니다.